봐야 되는데. 좀 크게. 됐습니다. 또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인사를 자주 한다, 그지? 그 수특 이백칠십팔 쪽에 있는 정한숙의 고가라는 작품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어, 몇 가지 알아봐야 될 거, 소설의 가장 출제 요소가 될 만한 것들, 인물, 시점, 띄엄띄엄 적어봅시다. 전개 방식, 사건, 시점, 문, 문체, 상징물, 사건, 이렇게 주제. 어, 김씨 종가의 종손인 필재는, 필재 동그라미 일제강점기든 어린 시절 종가의 전통을 이으려는 할아버지와 할아버지 동그라미 새로운 문물을 따르는 숙부 사이에 갈등을 이룬다. 숙부 동그라미 칠게요. 자, 일단은 필재가 나오는데 김필재네, 그지? 김씨의 종손이고 우리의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네.
제가 여기 안 보여요. 인물 시점부터 보여요. 카메라.
음. 그럼 네가 좀 이렇게 이렇게 좀 하면 안 될까? 음. 그리고 할아버지는 잘 보여요, 이제? 응. 할아버지는 어, 종가의 전통을 고수하려고 하는 이제 구 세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숙부는 이제 일제강점기인데요. 일제강점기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에, 새로운 문물을 따르러 갑니다. 작은 아버지는 신문물을, 어, 신문물, 개화 이런 거를 좀, 어, 지향합니다. 배경은 이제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우리 종갓집 김치 할 때 그 종가입니다. 작년에 육평에 그 오장원의 종가라는 작품이 나오는데 그 종가입니다. 그 해방 후에, 해방이 됐다고 했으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되었고 천구백오십 년에 육이오 전쟁이 터지죠. 필재는 서울로 공부를 하러 가고 필재 할아버지와 첩 사이에 낳은 자식인 태식이 자신은 종의 자식이다 라고 여기며 고향에 남아서 좌익 운동을 하고 종가의 뜰 안에 나무를 팔아버립니다. 그럼 여기 태식이라는, 그러면 할아버지와 첩 사이에 난 나온 자식이요. 근데 이 첩이 어, 자기는 그 천한 첩이라고 생각해서 종의 자식이라고 여기고, 이 종가는 잘 살기 때문에 좌익 운동을 할 이유가 없죠. 부르주아를 처단하는 거니까. 근데 자기는 신분이 낮으니까 좌익 운동을 해서 종가에 뜰 안에 나무를 팔아버리는, 좌익 운동을 위해서 팔아버리는, 그 필재가 서울에 가서 서울에서 유학 생활을 하는 동안 태식이가 이런 일을 벌입니다. 그리고 이를 수습하기 위해서 필재가 고향으로 내려왔고요. 근데 육이오 전쟁이 터집니다. 그 필재가 어, 상경했다가 귀향을 했는데 육이오가 터졌고, 육이오는 이제 북한에서 쳐들여 내려오죠. 그리고 필재가 흠모하던 길녀도, 길녀 동그라미 좌익 운동에 가담해요. 그러면 여기 인물이 좀 많이 나오죠? 이제 이게 답니다. 길녀가 좌익, 그 필재의 흠모하는, 필재가 흠모하는 대상입니다. 필재가 흠모하는 대상입니다. 이후에 인민군이 후퇴하게 되는 상황에서, 그럼 인민군 후퇴한다는 거는 음, 육이오 전쟁 때 내려왔다가 유엔군 참전으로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북한이 쫓겨가는 그런 상황에서 태식은 길녀와 함께 산으로 간다는 말 남긴 채 필재 할머니가 거처하던 방에 불을 지르고 떠납니다. 충격적이죠, 그죠? 그래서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고 필재가 좋아하는 길녀와 할아버지와 첩사이에서 난 이름이 뭐였더라? 태식이. 태식이가 월북합니다. 그러면 이 소설은 일제강점기와 사십오 년 해방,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에 한국전쟁, 이걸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주인공 태식의 입장에서 좀 바라볼 필요가 있겠어요. 필재는 김씨 집안의 종손이기 때문에 대를 이어가야 하는 것이고, 어, 하지만 이 종가 때문에 태식이도 길녀도 북한에 갔다고 생각을 해요. 마을이 수복되자. 그 마을이 수복됐다는 거는 이제 처음에 육이오 전쟁으로 북한이 내려오고 다시 인민군이 후퇴하고 이제 마을을 되찾은 거죠. 마을을 되찾았죠. 그런데 김씨 마을 사람들은, 김씨 마을 사람들은 이게 집성촌이라 그래서 김씨들만 모여 사는 곳인 거죠. 김씨 집안의 종손이라 했으니까 사람들은 다시 고개질하고 이씨 마을 사람들은 길을 펴지 못해야만 했다. 그러면 김씨 마을 사람들은 아마 이제 우익 쪽이고 이씨 마을 사람들은 이제 좌익 쪽인 것 같아요. 필재에는 그게 싫었다. 마을 사람들끼리 막 한 사람은 고개 들고 한 사람은 고개를 숙이고 이게 싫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소설도 필재가 그게 싫었다는 심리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인 거죠. 서술자는 작가고 서술자가 작품 밖에 있다. 순행적으로 구성하고 있다. 필재의 심리가 잘 나타나 있다. 입니다.
그리고 서로 핥고 깎으려 드는 그런 싸움에 흥미를 잃고 말았다. 필재는 무슨 영문인지 골로 붙잡혀갔다. 태식으로 인해 어떤 혐의를 받고 불려갔을 뿐이었다. 그러니까 태식이가 이 집 사람이다 보니까 태식이가 북한에 넘어갔으므로 너도 관련 있지 않느냐 하고 조사를 받고 온 거예요. 필재는 근, 근은 거의라는 뜻이에요. 근, 근은 거의, 거의. 근, 어, 일주일이나 묵어서야 집으로 돌아왔다. 그러면 지금 요 사건은 월북을 했고, 어, 서울, 이렇게 마을이, 음, 마을이 수복됐고, 사람들은 김씨와 이씨 마을 사람들이 싸우고 있고요. 김씨는 약간 우익 쪽이고 좌익 쪽으로 싸우고 있고, 그리고 필재는 어, 조사를 받고 나, 풀려납니다. 집으로 돌아와 보니 청천벽력 같은 일이 또 벌어져 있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떠난 것이었다. 여기 이제 어머니가 이제 필재 어머니가 있는데, 예, 예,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보기 보면 이렇게 있어요. 어, 그의 눈에선 이제 눈물이 고갈된 듯 싶었다. 니은 볼게요. 어머니의 한평생도 결국에는 이 낡아빠진 집, 낡아빠진 집을 두 글자로 뭐라고 하죠? 고가라고 하죠. 그러면 상징물인 고가는 종가인 거고, 이 봉건시대 봉건적 유물입니다. 봉건적 유물이면서 저 계속 읽어보면 낡아 빠진 집을 위하여 희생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자 필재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이 뭉클해지고 새로운 눈물이 쏟아져 내렸다. 그러면 고가 때문에 사람들이 어, 피해를 입는 거죠. 사회적인 폐해를 일으키죠. 필재는 가슴이 무너지고 눈물이 쏟아져 내렸다. 필재는 더 이상 마을에, 마을에 머물러 있기 싫었다. 아무리 바빠도 며칠을 더 근신하다 가야 한다는 종친들의, 그 마을 어른들이잖아. 종갓집 어른들의 권하는 소리도 물리치고 마을을 떠나버리고 말았다. 그래서 필재는 조사를 받고 어머니 돌아가시고 필재는 어, 마을을 떠납니다.
필재는 이번에 고향에 내려온 것은 다름이 아니었다. 필재는 귀향합니다. 말을 떠났다. 귀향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귀향한, 필재가 귀향한 이유를 잘 알아야 돼요. 타다 남은 백여 칸의 집과 이제 육이오 전쟁 때문에 탔어요. 소속된 대지를 말짱스럽게 정리해버릴 결심으로 내려온 것이었다. 그러니까 필재가 귀향한 이유는 이 고가를 포함한 어, 재산을 다 처분하려고 내려온 거예요. 내려오기 싫었는데. 마을로 내려온 이상 필재는 종친들을 찾아보지 않을 수 없었다. 찾아봐야 했다. 그들은 옛날이나 다름없이 극진히 종손 대접을 해주며 야단법석들이다. 어, 종손은 대를 이어갈 중심이라고 코어라 보고 사람들이 어른들이 잘해주는 거예요. 사실은 종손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그러나 필재로서는 이 늙은이들이, 이 종친 어른들이 무슨 까닭에 자기를 향하여 굽신거리며 또 자기는 무슨 까닭에 오기를, 오기를 띄어야만 하는지 다 우스운 일이었다. 필재가 내려온 지 이, 삼 일 후 이번에 필재가 집을 정리하려 내려왔다는 말이 전해지자 가까운 종친들은 물 끓듯 수군거렸다. 드디어 필재 집 사랑방에서 저녁부터 갓을 단정히 쓴 노인들과 필재는 회의를 해야 했다. 그래서 내려와서 필재가 종친 회의를 합니다. 오륙십 명씩 모여든 그들은 우와 많이 모였다. 자기들이 돈 백환이나 마련하여 놓을 테니까 어서 집을 수리하고 시골로 내려와서 자리 잡으라는 의견들이었다. 자기는 이거 다 놓고 떠나고 싶은데 영락한 몰락한 종가와 종손을 도우려는 그들의 성의인지 몰라도 필재에겐 모두가 달갑지 않았다. 필재 심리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필재는 자기 뜻을 굽히려 하지 않았다. 그 늙은이들은 종가 없는 마을에 무슨 체면으로 살겠냐고 호소하는 것이었다. 임진년 동학 양난에 이 집이 온 불구덩이가 되었을 것을 선조들이 다시 개축했다는 것도 오늘 보면 이런 식으로 집을 늘리고 담을 늘렸으리라고 필재는 짐작할 수 있었다. 선조들이 그렇게 해서 개축한 까닭에 원통한 무리 죽음들이 많이 생겼거늘 필재는 또다시 그런 일을 저지르고 싶진 않았다. 그들이 떠들어대는 틈바구니에 앉아서 필재는 종가와 종손이 그들에게 무슨 이익을 주기에 저렇게 목을 매다시피 애원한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리고 석줄 묶으세요. 여보게, 두말 말고 자네가 내려오게. 그래서 내후년엔 출마를 하게. 장동 김씨도 한번 불효령 한번 하고 살아야 하지 않나. 자네가 내려와 출마를 하면 돈 쓰지 않고도 염려 없어. 그동안 우리 표를 그들에게 모아주었으니 우리가 말한다면 들어주지 않겠나. 그러면서 종친회의 이후에 선거 출마를 권유합니다. 선거 출마.
이게 육이오 이후죠. 딱 싫은 거지. 성미가 괄괄한 그 친구는 필재에게 이런 소리를 몇 번이나 되풀이하고 두말하고 네 푸보하라는 것이었다. 그러나 필재에게는 친구 잠깐 엑스트라도 나왔습니다. 그 선거를 권유하는. 밤새껏 앉아서 그들이 소리를 들어봤대자 하나하나가 모두 필재에게 무섭고 두려운 소리뿐이었다. 언제나 정치엔 눈이 밝아졌는지 그들은 서울 사람 뺨 쳐먹을 정도인 것 같았다. 종파를 나누고 문중을 따지고 모든 이 나라의 비극은 종가를 중심에서 벌어진 것 같았다. 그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한 것이 필재 자기요. 그 희생자가 태식이와 길녀인 것만 같았다. 그러면 여기에 쌤 말하는 필재와 초록, 어, 보라색으로 해줄게요. 그 다음에 태식이, 길녀, 어머니 전부 다 이 보라색으로 칠한 사람이 종가, 고가, 종가의 피해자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만약 종가가 없었다면, 고가가 없었다면, 이런 알량한 봉건적 자존심이 없었다면 행복하게 살았을 텐데, 필재는 어떤 일이 있어도 그런 일이 다시는 일어 반복시킬 수 없었다. 필재는 끝끝내 견디다 이렇게 한마디 던지곤 밖으로 나와버렸다. <laughs> 필재의 마지막 한마디 멋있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괄호 열고, 종가를 팔아치운다는 것은 도의상 안 되지만 그것은 내 개인 소유의 재산이 아니겠소. 그러니까 내가 내가 내 땅 내가 내 집 내가 파는데 니들이 닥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여러 잡음이 듣기 싫었던 까닭에 필재는 기어이 쏟아붙였던 것이다. 오십여 명이 둘러앉은 자리가 별안간 소란스러워지는 것 같았다. 밖은 이대로 어둡기만 했다. 이 어둠이 가시면 새 아침이 오듯이 종가도 종손도 허물어짐으로써 진정 길녀나 태식이 같은 자기 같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날이 올 것만 같다. 수목이란 수목이 모두 잘려나간 넓은 들엔 아직도 뻗대고 고집만 부리던 조부의 얼굴 같은 고가의 그림자가 별빛 아래 어렴풋이 보인다. 정한숙의 고가는 그 일제강점기 때부터 해방, 육이오 전쟁 그 이후까지 종손이 가졌던 사회적 폐해 문제를 건드렸던 작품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주제를 한번 써볼게요. 주제는 어, 사회적인 폐해를, 뭐 쌤이 아까 좀 전에 종가 이거 상징물 할 때 했지만 를 낳은 반점하고 어, 봉건 잔재인 종가를 비판하고 고발하는 작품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작품 이백팔십육 쪽을 한번 볼게요. 이백팔십육 쪽. 이호철의 탈향인데요. 어, 이호철 선생님은 어, 이천, 이천이십, 이천십일 년에 어, 나상이라는 작품이 수능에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 십이 년 전이 되는데, 어, 그리고 고, 에, 전후로 해서 돌아가셨거든요. 그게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피난 내려오신 분이에요. 원산에서 피난을 내려오신 분이라서 이 제목인 이 탈향이라는 작품, 이제 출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 네 개 정도 됩니다. 근데 제목 자체 탈향이 어, 고향을 탈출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제목만 좀 써두세요. 그리고 오늘은 어, 쌤이 탈향을 안 들어가고 그 백팔십육 쪽에 가만 좀 얘기를 하고 마칠게요. 자, 비문학을 한다고 생각하고 빨간 볼펜을 한번 꺼내 봅시다. 빨간 볼펜을 꺼내서 잠깐 정리를 해볼게요. 쌤이 어, 딱 소리를 내면 좀 슬래시해서 좀 끊어서 읽기 바랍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장소 중 하나는 고향이다. 고향 동그라미 치세요. 아까 탈향 얘기했잖아요. 고향을 떠나온 거죠. 그러니까 고향 얼마나 가고 싶겠어요. 이제 육이오 때 어쩔 수 없이 내려왔으니까 북한이 그리울 거예요. 이제 갈 수 없잖아요. 이제 고향은 인간이 나고 자란 곳이다. 인간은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성장하고 이웃과 어울려 생활하면서 정체성을 형성한다. 그러면 고향은 나고 자랐고요. 이게 일 번이라고 다세요. 두 번째는 가족과 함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웃과 함께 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형성했던 곳이에요. 고향이란 곳은. 고향은 친밀하고 편안한 삼 번, 안, 안식의 장소 삼 번 하고요. 다른 장소의 삶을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다른 장소의 삶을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안식의 장소고, 네 번째는 다른 장소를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선생님은 고향이 저 남쪽 나라라고 했으니까 남쪽에서 서울에 처음 왔을 때 너무 춥더라고요. <laughs> 너무 추워서 그 저기 고향에 있을 때는 내복을 안 입었었는데 서울에 와서는 내복을 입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이제 시베리아 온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궁금해. 서울 사람들은 어떻게 살지? 그래서 서울 친구들은 내복을 안 입길래 어떻게 사냐. 그러니까 선생님은 기준에 내 고향을 기준으로 다른 장소인 서울을 판단하는 거였더라고요. 이게 좀 익숙해져 있으니까. 그 여름에 우리나라 여름에 덥잖아요. 우리 아프리카에서 온 친구들 막 감기 걸리고 그런다 하니까 어찌 보면은 자기 고향을 기준으로 보는 거죠. 어, 이런 점에서 고향을 떠나는 이향은 여러분 이향에다 네모치세요. 이제 고향은 이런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이향은 이별한 거예요. 그죠? 고향을 이별한 거예요. 고향을 떠난 거죠. 그러니까 제목인 탈향이랑 비슷한 개념이죠. 그러면 우리 요거는 동그라미 치고 요거를 네모 쳐봅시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이향은 다 상실하게 되죠. 그죠? 그러면 어, 중대한 사건이다. 특히 고향의 집을 잃거나 그곳으로 돌아갈 수 없는 실향은, 그러면 이향, 특히 실향, 고향을 잃어버린 실향, 아픔이겠죠? 이 실향도 네모 치시고요. 인간 내면 그리움과 상처를 남긴다. 그러면 실향과 이향은 두 가지를 남깁니다. 바로 상처. 우리 어, 실현당해도 상처가 있는 거죠. 실연, 실향이죠. 그리고 너무너무 가고 싶어, 보고 싶어가 되겠죠. 그리고 어, 현대소설은 빈곤, 경제적 파산 등 개인적 사건뿐만 아니라 수탈이나 전쟁, 산업화 등 역사적 사건으로 인해 고향을 떠나 낯선 타지에 정착했던 사람들의 삶을 그리며 고향의 의미를 탐색해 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 실향의 이유가, 실향의 이유가, 어, 이유가, 어, 개인적인 이유도 있고 아니면 역사적인 이유로 고향을 떠났던 사람들에 대해서 현대 소설은 많이 다루었다, 이런, 다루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번 문단을 보면 이호철의 탈향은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 고향을 떠나야 했던 피난민의 삶을 그린 오십 년대 대표 소설이라고 돼 있으니까요. 그, 이 역사적인, 그러니까 육이오라는 이유로 고향을 떠났던 사람들의 상처를 그렸다. 그래서 이호철의 경험, 자서적인 소설이라고 하더라고요. 자기 경험을 담은. 그리고 어, 여기 이북이 고향인 내 청년은, 내 청년 동그라미 칠게요. 전쟁의 와중에 고향, 내 청년 동그라미, 부산에 도착한다. 그러면 부산이 타향이 되고 이제 북한이 이제 고향이 되죠. 네 명의 청년 얘기입니다. 여기 보니까 나이 뭐 두찬이, 광석이 뭐 이런 애 있죠. 하은이 뭐 이런 애 있습니다. 그리고 생존의 문제 앞에서 변하기 시작하는 이들의 생각과 관계에서 전쟁의 고통과 실향의 아픔, 전쟁의 고통과 실향의 아픔이 지금 이게 작품의 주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 요 작품과 다음 작품이 이청준의 눈길이죠. 이 두 작품을 배울 텐데 이 두 작품 다 매우 중요한 소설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선생님이랑은 고전 소설도 다 끝났고 현대 소설도 어, 여섯 작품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것들은 잔챙이 같은 거 남았어요. 뭐 극수필 뭐 이런 거 남았어요. 그래도 어, 주어진 여건에서는 끝까지 하고, 수능 완성이 나왔나요? 아직 안 나왔어요. 곧 나오면 요 작품들 마무리하면 수능 완성도 국문 선생님하고 선생님하고 이제 수능 완성을 어, 그때는 음, 음, 문학, 뭐 운문, 산문, 독서 이렇게 안 나누고요. 그러니까 어, 유형평가 일, 이 회와 삼, 사, 오, 삼, 삼, 일, 일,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쌤이랑 국문쌤이랑 반반 나눠서 하고, 여정쌤은 아마 여러분하고 얘기해서 아마 파이널 모의고사, 아마 이간 파이널 모의고사를 아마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능 특강을 선생님 맡은 부분은 이만큼 했어요. 이만큼. 이만큼 했고, 어, 나머지 시간도 열심히 잘 해봅시다. 지금은 이제 여름이 좀 시작됐기 때문에, 어, 조금 지치고 그럴 텐데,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멘탈 관리 잘 하시고요. 자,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엄마. 엄마 왔어?